전지적 성형외과 의사 시점으로 누가 제일 예쁜 건가요?
이렇게 선정하기 힘든데, 각각의 이목구비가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분위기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원장님 혹시 이 노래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이브의 11이죠?
어떻게 하셨어요?
저희 수술방 직원들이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아이브 멤버 이름 한번 5초 안에 한번 말씀해 볼까요?
5초 안에
네, 멤버 이름 아세요?
유진, 가을, 레이, 원영, 리즈, 이서.
오, 어떻게 아시지?
외웠으니까 알지.
오늘 아이브 얼굴 분석 한번 가보시죠.
네, 좋습니다.
일단 제일 궁금한 질문은 누가 제일 예뻐요?
글쎄요, 제 눈엔 다 예쁜데 그 전에 우선 각 멤버들의 매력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우선 원영 씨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얼굴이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약간 둥근 편이긴 하지만 턱선이 갸름한 편이고요. 눈도 아웃라인 쌍꺼풀을 의외로 가지고 있고요. 코는 크진 않지만 콧대 높이도 적절하고 약간 직선 라인의 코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원영 씨는 작은 얼굴에 이러한 이목구비의 조화와 밸런스가 아주 잘 맞은 그런 얼굴입니다. 유진 씨는 하관이 약간 발달돼 보이긴 하지만 갸름한 얼굴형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눈이 크고 눈 뜨는 힘도 또렷하고 인라인 쌍꺼풀을 가지고 있어서 눈매가 아주 크고 깔끔해 보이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코끝도 약간 둥글고 콧대도 높은 편이고 약간 길어 보이긴 하지만은 유진 씨와는 밸런스가 잘 맞는 그런 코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을 씨의 경우에는 눈 자체가 크고 인아웃의 선명한 쌍꺼풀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콧대 높이가 높고 정면에서 봤을 때 코끝 볼륨감과 그리고 콧망울의 볼륨감이 밸런스가 맞는 편이고요. 입체감이 상당히 좋은 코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리즈 씨의 경우에는 화려한 눈매와 높은 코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비해서 보조개가 귀엽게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화려한 이미지와 귀여운 이미지가 공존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레이 씨의 경우에는 국적이 일본인으로 알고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큰 눈과 높은 코를 가지고 있음에도 기본적으로 얼굴형이 둥글고 특히 턱끝이 짧은 편이죠. 상대적으로 귀여운 이미지와 어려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서 씨의 경우에는 아직 중학생이죠.
네.
그래서 아직 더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외모에 대해서 삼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조금 아닌 것 같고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동받았어요.
원장님 지금 다 이쁘다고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원장님이 꼽는 최고의 코 미녀는 누구일까요?
예, 각각의 특징이 있고 그런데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코는 가을 씨의 코입니다.
가을 씨의 코는 콧대 높이도 적당하고요. 코끝의 높이감, 특히 정면에서 봤을 때 입체감과 코끝, 콧망울의 볼륨감이 밸런스가 좋아서 선정했습니다.
원장님이 꼽는 최고의 눈미녀는 누구일까요?
각자 특징이 다들 있어가지고 이렇게 선정하기 힘든데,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유진 씨가 눈이 예쁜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큰 눈을 가졌고요. 여기서 눈 뜨는 힘도 또렷하고 쌍꺼풀은 인라인으로 좀 작은 편이긴 하지만 크고 또렷한 눈매가 상당히 깔끔한 이미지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선정했습니다.
아이브 멤버 중에서 원장님이 꼽는 최고의 윤곽 미녀는 누구일까요?
예, 윤곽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원영 씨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기본적으로 작은 얼굴형입니다. 이거는 수술로서 만들기 어려운 부분이고요. 얼굴이 작음에도 불구하고 턱선은 갸름하고요. 광대는 많이 도드라지지 않았지만은 앞광대 볼륨이 살짝 있어서 입체감이 있는 얼굴형을 가지고 있어서 선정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답을 하지 않으셔가지고 <laughs> 전지적 성형외과 의사 시점으로 누가 제일 예쁜 건가요?
네. 각각의 이목구비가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분위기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저는 원영 씨가 예쁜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작은 얼굴형이고요. 눈매가 화려하면서도 귀여운 이미지를 같이 가지고 있고요. 요즘은 성숙미까지 있어서 귀여운 이미지와 함께 여성스러운 이미지도 같이 있어서 이런 점이 매력적으로 보여서 선정했어요.
아이브 멤버들이 사실 굉장히 어린데요.
네. 네.
크면서 외모가 바뀔 확률도 있을까요?
예, 그렇죠. 이서 씨의 경우 아직 중학생이잖아요. 그래서 얼굴뼈가 아직 다 성장하지 않은 단계이고 만 18세 그 정도까지 얼굴뼈가 거의 다 성장하게 되고, 그 이후에도 젖살이 빠지거나 약간 성숙한 느낌이 있으면서 분위기가 더 달라지고 예뻐지게 되죠. 가장 핫한 아이브의 멤버들에 대해서 매력 포인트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삼촌 팬으로서 활발한 활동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